이번에는 반복자 패턴의 일급 함수를 더하여 함수형 프로그래밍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함수 중 하나인 map 함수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map 함수는 인자로 함수와 iterator를 받습니다. iterator는 a를 순회하는 iterator고요. 이 a는 generic 타입으로 이렇게 선언해 줍니다. 그리고 map 함수는 iterator a를 받아서 iterator b를 반환하는데요. 여기 b 역시 generic 타입으로 선언합니다. 그리고 iterator의 내부 요소인 이 a를 b로 변경해주는 역할이 필요한데요. 그걸 이 함수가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a를 받아서 b를 반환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이제 이 iterator b를 반환해주면 되는데요. iterator b는 next method가 있고 next method에서는 앞에서 받은 이 인자를 next로 순회하면서 꺼내봅니다. 그리고 done이 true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결과를 반환하고 done이 false일 때는 value를 주어진 f로 이렇게 적용해서 value를 반환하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면 이제 어, map 함수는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부분을 보면 reverse 함수를 실행해서 이렇게 지금 두 번 이렇게 실행했을 때 팔, 칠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코드를 지우고 이런 식으로 reversed 된 이 iterator를 map에게 전달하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결과를 만들어 줍니다. 이 map의 결과 역시 지연된 iterator입니다. 그래서 어, 이 reverse와 map의 next 부분에 이렇게 콘솔을 출력해 보면 이렇게 전체 길이는 여덟 개이지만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두 번씩 map과 reverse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map은 순수하게 객체지향적 방식으로만 구현되어 있습니다. 반복문이나 인덱스 증가 같은 명령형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객체가 객체의 method를 호출하는 형태로만 동작합니다. 이러한 접근만으로도 컬렉션 타입의 데이터를 순회하고 변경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예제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iterator와 일급 함수의 특성을 활용하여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구현할 수 있고 지연 평가를 제공할 수 있어 동작 효율이 좋으면서도 고차 함수 구현을 통해 재사용성과 활용 가치가 높은 함수 구현이 가능해집니다. 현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고수준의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은 비교적 최신입니다. 예를 들어 객체지향 언어로 시작된 자바와 같은 언어는 이천십오 년도부터 일급 함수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하면 오늘날 널리 사용되는 대부분의 현대 프로그래밍 언어들은 객체지향 디자인 패턴 중 하나인 iterator와 함수형 프로그래밍적 개념인 일급 함수를 활용하여 고수준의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구현하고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반복자 패턴과 일급 함수가 만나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구현하고 멀티패러다임 언어로 발전하는 시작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명령형 프로그래밍과 반복자 패턴이 특별하게 만나는 지점인 generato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